자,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입니다. 8절에서 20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clears throat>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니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10,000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에 권세 있는 자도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 쫓아낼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요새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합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문을 보다 보면 이 열왕기하의 마지막 25장이 가까워지고 있죠. 즉 예루살렘의 멸망이 가까워지고 있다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픈 마음으로 이 본문을 계속 봅니다. BC 597년에 여호야김 아들 여호야긴은 18세 왕이 오릅니다. 3개월 한 통치한 후에 바벨론의 침공 포로로 끌려가게 돼요. 여호야긴의 본명이 여고냐라고 나오죠. 그 모친의 이름까지 나옵니다. 예루살렘 출신 엘라단의 딸 느후스다였다. 그리고 9절부터 <clears throat> 바벨론의 유다 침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 여호야긴 왕은 아주 악한 왕으로 평가된 여호야김 왕을 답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뭐 좋은 결과가 있겠어요. 그도 악한 왕으로 평가받게 되죠. 18세 왕이 올라서 3개월밖에 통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환의 정책을 이어받기에 급급했겠죠. 더구나 바벨론의 움직임에 촉각을 세우고 비상체제로 나라를 통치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어쨌든 3개월 통치에 끝나버렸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방어할 능력이 없는 여호야긴 왕이 즉시 항복하게 되죠. 이때 포로로 끌려간 명단을 보면 왕의 어머니, 내시, 신하들, 왕자, 제사장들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12절에는 느부갓네살 제8년에 여호야긴 왕을 비롯해서 유다 지도자들을 포로로 잡아갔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때를 느부갓네살 제7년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문헌, 성경의 기록 이런 것들을 역사학자들이 연결시켜 보니까 느부갓네살 제7년에 예루살렘을 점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호야긴 또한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강대국 애굽을 의지한 여호야김, 이걸 다 따라갔다는 거죠. 그런 것을 보면서 깨닫지 못했다. 우리 어제도 배웠잖아요. 그 선대가 잘못한 것을 보면 깨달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자신과 유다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요시야처럼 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걸 보고 깨달았어야 되죠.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은 걸 보고도 어떤 사람은 깨닫고 어떤 사람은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렇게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결정적인 순간에 또 자기 의가 남은 거예요.
개인과 민족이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지 사람의 비위를 맞춰서 되겠냐, 악한 일을 행해서 되겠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해서 되겠냐 하는 거예요. 현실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왜 믿는다 그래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 이렇게 여호야긴이 비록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면서 개인과 민족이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교훈을 배워야 되는 것이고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회복시켜야 하는지 그걸 깨달아야 되는 것이다. 안타깝게도 요시야가 종교개혁에는 성공했지만 그 개혁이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늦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결과를 볼 때, 그렇게 하지 않을 때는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고 고통 가운데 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명약관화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13절부터 보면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약탈하는 장면이 나와요. 전쟁에 승리한 군대가 점령지를 약탈하는 것은 뭐 당연하겠죠. 그 예루살렘을 점령한 바벨론 군대는 중요한 보물들을 약탈하게 되는데 주로 왕궁과 성전의 보물을 가져갔다는 거죠. 솔로몬이 만든 성전의 금그릇, 성전의 기구들이죠. 바벨론 군대가 다 약탈해 갔겠죠. 또 한 가지, 강대국이 약속을 점령할 때 반드시 하는 일이 있는데 바로 그 나라 백성이 섬기는 신의 신상을 약탈해 가는 거예요. 이 신상을 약탈해 감으로써 그 나라 백성이 완전히 점령하고 제압됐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그 믿음을 약탈해 가는 것이니까 빼앗기잖아요. 더 이상 약탈하지 반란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흥미로운 게 눈에 띄어요. 예루살렘 성전에는 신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상을 섬기지 않아요. 모든 종교에 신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구들만 약탈해 갈 수밖에 없잖아요. 즉 어떤 악한 일들이 생겨도 하나님을 빼앗갈 수는 없다. 이 의미심장한 거예요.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강대국이 약소국을 점령하게 되면 포로들을 끌려가죠. 전리품처럼.
<clears throat> 그 치열한 전투 후에 점령했을 경우에는 남자들을 다 죽이고 여자를 포로로 잡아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나 여호야긴은 바벨론 군대에 저항하지 않고 즉시 항복했기 때문에 치열한 전투도 없었고, 따라서 느부갓네살은 선별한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반란을 주도할 수 있는 지도층들, 기술자들, 바벨론에 필요한 인력들, 여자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 바벨론에 끌려간 포로의 규모와 횟수, 열왕기하고 예레미야에 다 나타나 있는데 이 예레미야에 훨씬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열왕기하에는 <clears throat> 14절을 보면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들, 모든 용사 10,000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 또 용사 7,000명, 장인, 대장장이 1,000명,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또 예레미야 52장에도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17절부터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요시야의 아들 맛디아를 또 왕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왕명을 시드기야로 부릅니다. 이름도 막 짓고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왕도 마음대로 세우고 그렇죠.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에 의해서 임명되었기 때문에 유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시드기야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죠. 그리고 여호야긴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의 통치 연도를 계속 사용하는, 역사적으로 이런 일이 많이 있죠. 에스겔서에도 보면 에스겔서 1장 2절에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이런 식으로 썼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 임명하는 왕을 인정 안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야긴의 연도를 사용하는 거예요. 시드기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의라는 거예요. 그 이름 자체가 합법적인 왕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름들은 다 잘 졌어요. 그게 더 안타까운 것이죠. 친바벨론 정책을 주장하던 예레미야는 이런 언어적인 유희, 왕의 이름들은 다 좋잖아요. 그걸 통해서 시드기야를 유다 백성들이 왕으로 인정할 것을 촉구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시드기야의 모친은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 하무달이었다. 이렇게 어머니, 모친의 이름들이 나온 것은 의미심장하다 그랬죠. 이 모친의 이름을 볼 때는 여호아하스와 시드기야는 형제지간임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아하스하고 시드기야가 한편, 여호야김과 여호야긴은 또 다른 세력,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결론적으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솔로몬 왕 때부터 내려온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빼앗고 파괴한 것은 하나님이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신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도 성취되지만 경고하신 심판도 반드시 성취된다. 축복만 기다리지 말라는 거예요. 솔로몬 왕 때부터 뿌려진 우상숭배, 죄악, 이 씨앗이 장성해서 마침내 유다의 정체성인 성전이 파괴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나라를 잃어버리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가게 보여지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뻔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 깨뜨리게 되면 결국 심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본문의 주제예요. 즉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한 다윗의 길로 가지 않고 악한 길로 간 여호야긴이 받았던 징계가 언약 백성 모두에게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 같은 큰 세력이나 느부갓네살 같은 사람 막대기를 사용해서 징계하신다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의 백성도 예외가 될 수 없다. 우리는 괜찮겠지. 절대 아니다. 또 우리는 언약을 배반할 때 많은 사람이 함께 대가를 치를 수 있는 것으로 인해서 두려워해야 된다. 나까지 왜 그러냐? 그런 말을 못해요. 세상이 악하잖아요. 그 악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 대가를 우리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얼굴을 구하고 회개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악을 행한 자를 심판하라 그랬잖아요. 그걸 왜 가만히 있습니까? 자, 19절 20절에는 이 시드기야의 반바벨론 봉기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에 의해서 왕으로 임명됐긴 했지만 여호야김 왕과 마찬가지로 애굽의 충동을 받아서 바벨론에 보내는 조공을 중단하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당시 애굽 왕은 쌈메티쿠스라는 사람이었어요. 느고의 뒤를 이어서 BC 592년에 즉위한 이 쌈메티쿠스 2세는 이디오피아를 성공적으로 정벌하고 BC 591년에 유다와 페니키아 지역을 여행을 하는데 이 개선 여행 같은 거예요. 이 여행의 영향을 받아서 유다 내부의 친애굽 세력의 입지가 다시 강화되는 거예요. 이런 애굽왕의 행보 때문에 유다 내부에서는 친애굽 세력이 득세하게 되고 바벨론의 반기를 들게 되는 그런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어쨌든 문제는 이런 복잡한 정치 관계, 외세에 의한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 여호야김이 느부갓네살을 3년 동안 섬기다가 배반하게 되는데 그 나름대로 정세를 판단했겠지만 결국은 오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야긴이 즉위 3개월 만에 포로가 되어 끌려갔다고 히브리서에서 얘기했잖아요. 또 바벨론이 세운 시드기야 또한 바벨론을 배반하고. 그러니까 이들은 타협과 저항을 되풀이해요. 그러면서 스스로 역사를 이끌어간다고 생각했을 것이지만 결국 멸망으로 귀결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걸 보라는 거예요. 많은 세상의 이론가들이 나와서 뭐 정치평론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 그 세상이 어지럽다는 거예요. 그 이데올로기, 사회적인 이유 뭐 이런 것 다 맨날 분석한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뭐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맨날 그 분석하는 사람이 있어. 왜 그걸 자기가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죠. 우리는 정치 상황에 문화 뭐 이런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찾아야 돼요. 또 한 가지, 유다의 멸망이 임박한 시기에 보면 다들 왕들이 어린 나이에 즉위해서 짧은 기간만 통치해요. 이는 뭐예요? 당시 사회가 얼마나 불안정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때 주변 강대국들에 의해서 유다 왕이 세워지고 피해되는 굴욕이 계속되잖아요. 무엇보다도 큰 비극은 이러한 국가적 언약 공동체의 위기 가운데서 히스기야와 요시야처럼 하나님께 충성하는 왕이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드기야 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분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징계의 막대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헛된 세력에 의해서 좌우되는 불안정하고 굴욕적인 삶으로 추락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정직하고 선한 행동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기에 악한 행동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인의 길을 쫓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무서운 징계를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심판받는 것을 두려워하며 돌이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멸망의 모습, 유다의 멸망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만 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들의 반복된 잘못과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그런 어리석음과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시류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믿음 없음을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계속 깨뜨리는 자는 결국 심판을 당하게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진정으로 하나님의 얼굴만을 구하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협과 저항을 되풀이하면서 믿음 없음을 나타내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영육간의 강건함 지켜주시고 어려움에 있는 집사님에게 지혜를 주시고 좋은 사람 만나게 하셔서 닥친 문제가 잘 해결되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믿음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